아, 짧아. 아, 왜 안 닿는 거야? 옆. 보스전 가기도 전에 죽겠는데? 왜, 왜? 아. 어. 괜히 일로 왔어. 이 새끼 또 나왔어.
Oh, wait. It's you. I was kind of expecting a new victim to step in my traps.
얘야.
I've already taken your soul and everything. Uh, but since you did step in my trap, I might as well extend our business endeavors.
연습이야.
Come, fool! Ooh, you stepped into my forest, and now you must pay the price.
근데 얘보다 그 중간중간에 물약 팔러 오는 애들이 더 소름 끼치게 생겨가지고 귀여워.
Not a bad choice. This one should be a breeze. You're leaving all the difficult contracts for the newbies, though.
음. 하하.
Which, whatever, I'm off. Smell you later.
음. 그러면은 챕터 삼 먼저 갈 수 있지 않나? 아, 이거 나 본 거 같은데. 그럼 들어가 볼까요? 어, 그 뭘 해야 되는 건데? 아, 오케이. 시간이 길어. 여유로워요. 어어. 뭔 이런 스릴, 스릴 넘치는. 어. 네. 일단 그렇게 어렵지 않네요. 아이고. 아까 그 말 취, 취소? 어, 기차. 어, 기차!
미리 올라갑시다. 톡. 얘가 첫 번째 보스보다 쉬운데? 오, 아까 그 말 취소. 화났나봐. 하긴 어떤 보스들이 쉽다는 얘기를 듣고 싶겠어, 안 그래요? 근데 쉬운걸. Easy. 네, 계약 완료. 요? 어우 shit. 니가 더 무섭다 야. 오, 저기가 그 저택인가봐요. 머리가 없는데? 제가 잘못 보고 있는 거 아니죠? 저택 한 바퀴 돌아보고요. 어, 뭐야. 문이 아니라 지하실이 열렸는데? 원래 정문으로 못 들어가는 구조인가? 브금도 기계에. 어, 한번 두드려나 봅시다. 안 열려주네요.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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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니네 왜 돌아다녀, 씨. 이건 또 무슨? 음... 어, 뭐야. 깜짝이야.
Boss told me to remind you, uh, you signed that paper about not using your hats while
개소리 집어쳐.
It was at this moment he knew. He fucked up.
아, 어, 잠깐만. 아, 씨. 어, 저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뭔 게임이야? <laughs> 어, 열쇠네요. 어. 아, 브금 왜 이래? 아, 진짜. <laughs> 아, 네.
I can hear your footsteps. Why are you hiding?
저도 모르겠는데 당신이 존나 무서워요. 어, 뭐야, 어디 있는데요, 아줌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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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밖에 있어.
톡. 아. 풍선 터진다! 풍선 터진다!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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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어, 다행히 밖에 있어요, 밖에. 저 그림 내 거, 나 아니야? 아니겠지? 아니라고 해줘요. 왠지 풍선, 풍선을 하나 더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기분인걸? 저 풍선은 또 이상하게 촛불 쪽으로 가가지고 터져버리겠지? 오, 아, 나 그림에, 그림에 저거 왜 생기냐? 아, 살았다. 아, 살았다, 살았다. 계약이 만료되었다니, 계약직이었나.
Say goodbye to that little head of yours!
이건 정말 지면 안 될 것 같은 싸움인데? 지면 머리 날아간다는 얘기잖아요. 어, 뭐야, 이거. 잠깐, 나 뭐야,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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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자가 없다고요.
You're probably waiting for me to turn blue, aren't you?
어?
Sorry, kiddo. Blue doesn't suit me. And I guess that makes me invincible, huh? That's too bad! <laughs>
어, 어, 어. 잠깐만요, 아저씨? 어, 어, 잠깐만, 야, 이 아저씨야. 어, 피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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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아니, 보스전 정말 다이나믹하게 만들어놨네. 어제 어느 타이밍에 어떻게 때려야 되는지 전혀 모르겠는데? 어? 어! 어!
Did you just color me blue with my own attack?
네.
This can't count, right? Surely this doesn't count. That does it. Time to die!
어, 잠깐만요! 맞다, 달리기 없이 나 지금. 어? 이걸 어떻게 피해?
어! 아야! 때렸다. 뭐야 이거? 이게 뭐야? 어, 이것도 어떻게 피해? 아! <laughs> 이게 뭐야? 어, 피해, 피해. 아, 어떻게? 얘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진짜 이해가 안 되는데? 따샤! 찍었어요, 그냥. 아! 어, 이거, 저거 기준이 뭐지? 쪽으로 와, 쪽으로 온다! 오케이. 파악한 것 같아. 이쪽, 이쪽. 아, 안 때렸어. 뭐야, 이거 기준이 뭐야? 아, 뭐야, 저거 어떻게 가는 거야? 구분이 안 되네? 미치겠네. 잘 보면 모자 쓴 애가 있나? 그냥 오십, 오십 퍼센트 확률로 맞으라고 있는 패턴은 아닐 거 아니야. 아이고, 아, 여기서 맞으면 안 되는데. 셋, 넷, 어. <coughs> 링카 쪽이구나. 아이고, 아이고, 맞았다. 체력 일. 아, 맞았어, 이걸? 아, 일찍 때리면 되는구나. 아, 넷, 툭. 좋아, 체력 찬다. 하나, 둘, 셋. 아이고, 넷. 아이고, 다섯 번이라니. 왼쪽.
아이고. 아이고. 아, 다섯 번! 어, 잡았나? 와, 어지럽겠다.
Please. Have mercy.
메르시.
Please. Have a seat.
어, 깜짝이야. 아니야, 아니야. 하지마. Stay and have fun. <laughs> Out of it. <laughs> 졸귀.
You understand that's not how contracts work, right? I'm giving you a chance to scram, kid. There's no catches or clauses this time. What if I give you your soul back? Will, will that make you leave?
아니? <laughs> 보통의 공허함. 보통의 공허함이 느껴지면 안 되는... 아, 모르겠다. <laughs>
Yes? No? Hello? Are you there? Why aren't you saying anything? You're quite the character, aren't you? And a tough negotiator. Fine. I'll sweeten the deal for you. Here, take my last timepiece. If I continue to see you around my forest after this, I'll be very disappointed.
가끔 놀러 올 것 같은데 그 타임 리프트도 해야 되고. 엽. 가면 안 쓰고 있는 거 오랜만에 보네. 오늘 방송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내일 역시 마찬가지로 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내일 일단은 엔딩 볼 것 같은데 한번 최대한 노력해보도록 하겠고요. 주말 즐겁게 보내시고요. 그러면은 저는 월요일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